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책을 쓰고 그리는 작가 종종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의 작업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저는 총 세 권의 그림책을 냈는데요. 평범한 식빵, 울퉁불퉁 크루아상, 그리고 올해 출간된 하늘 높이 핫케이크까지 총 세 권의 책을 직접 그리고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권의 책을 작업 중에 있는데요. 한 권은 내년에 출간 예정인 책인데 글과 그림 작업이 대부분 마무리가 되었고요. 표지 작업이랑 검수 뭐 이런 작업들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권은 지난 영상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 올해에 용인문화재단이랑 재미있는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작업을 결과물로서 그림책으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건 일반 판매하는 서적이 아니라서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제가 제 채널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다음 책도 틈틈이 작업하고 있어요. 아무튼 저의 작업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 전에 먼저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혹시나 이 영상이 그림책을 어떤 도구로 만들고 인쇄는 어느 곳에 맡기는지와 같은 실용 영상으로 아셨다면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작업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럼 작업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사실 출간 예정인 책을 포함해서 총 네 권의 책의 작업 방식이 약간씩은 다른 양상을 띠고 있어요. 먼저 저의 첫 번째 책, 평범한 식빵 같은 경우는 전혀 책을 낼 계획이 없었던 작품이에요. 그저 머릿속에 떠오른 이야기와 그림들을 옮기는 작업이었어요. 명확한 스토리 라인이 있었고 그림 스타일도 어느 정도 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케치 뭐 이런 것도 없이 바로 아이패드로 작업에 들어갔어요. 당시 코로나가 한참이던 때에 저는 호주에 있었는데 집 밖에도 못 나가고 그냥 이런 그림 작업만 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작업을 시작해서 심지어 첫 그림은 씨엠와이케이가 아니라 알지비더라고요. 제가 영상과를 나오고 또 디자이너로 일도 해봤는데 왜 씨엠와이케이로 작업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전혀 출판할 생각이 없어서 아예 신경을 쓰지도 않았나 봐요. 그래서 나중에 출판 계약을 하고 보니 알지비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똑같은 그림을 두 번 다시 그렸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왜 두 번이냐고요? 평범한 식빵은 첫 책인 만큼 뭔가 우당탕탕 그런 에피소드가 많습니다. 근데 그만큼 또 애정이 더 깊게 들어있는 작품입니다. 어, 울퉁불퉁 크루아상이랑 하늘 높이 핫케이크는 작업 방식이 꽤 비슷해요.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면 울퉁불퉁 크루아상이 스토리 작업에 조금 더 오래 걸렸다는 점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종이로 된 노트에 꼭 연필로 그림을 그립니다. 아, 이 아이디어에 관한 이야기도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고 싶어요. 정말 이상하게 꼭 이렇게 처음을 시작해야 하더라고요. 이 작업에는 잘 그리려는 욕심은 버리고 아이디어를 정리하는 거를 더 우선시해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림이 정말 엉망진창입니다. 좀 알아보기도 되게 어렵죠. 근데 하지만 이 당시에 저는 알아봅니다. 그러고 나서 아이패드로 돌아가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서 스토리를 다시 봅니다. 어, 이 작업 과정이 왠지 지난 영상에 나왔던 저의 영상 작업 과정이랑 좀 비슷하네요. 저는 이렇게 해야 정리가 되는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걸 보면서 흐름이 괜찮은지, 이야기 전개가 이게 맞는지를 체크를 하고 또 장면의 구성들도 여기서 많은 고민을 해요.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정리를 나름대로 혼자 했다고 치면 이걸 프린트를 해요. 그래서 실제 책 크기랑 똑같을 필요는 없고요. 조금 작은 사이즈로 해서 한 에이포 용지의 절반 또는 그 반의 크기로 해서 프린트를 해서 다시 한번 스토리를 넘겨봅니다. 그리고 픽스된 스토리를 출판사에 넘겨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뭐 수정하고 수정하고 세부적인 부분부터 큰 틀까지 변화하는 부분들은 이야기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어쨌든 출판사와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스토리를 수정해 나갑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스토리가 어느 정도 고정이 됐다면 채색 작업에 들어가요. 저는 채색 작업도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터로 작업을 해요. 어, 이제 대지 사이즈는 출판사랑 협의한 사이즈에 맞춰서 스케치를 다시 해주고 저는 채색을 하는, 즉 그림을 진짜로 그리는 이 작업이 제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하는 순간이 가장 즐겁습니다. 그리고 그림 작업이 끝나면 글을 직접 그림 위에 올려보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다 싶으면 더미북을 만들어봐요. 어, 더미북은 그림책을 작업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실제 책처럼 비슷하게 만들어보는 책인데요. 이게 물성이라는 걸 갖게 되면 이야기 흐름을 보는 게 더 좋아지고 화면으로만 봤던 것들이 확실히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안 보였던 것들이 더미북으로 봤을 때 보여요. 그래서 더미를 보면서 또 꽤나 수정사항이 생깁니다. 어, 그림뿐만 아니라 글씨를 수정하거나 추가하기도 하고 장면을 아예 없애기도 그리고 추가하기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처음의 과정의 반복이에요. 최종본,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게 나올 때까지 또 다시 보고 수정하고 다시 보고 수정하고 다시 보고 뭐 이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본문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다 싶으면 표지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될 타이밍이에요. 평범한 식빵 같은 경우는 표지 작업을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표지라는 게 독자가 가장 처음 마주하는 책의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싶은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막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표지 작업을 했었어요. 그리고 울퉁불퉁 크루아상과 하늘 높이 핫케이크 같은 경우는 어쨌든 평범한 식빵과 연계되는 그림책이기 때문에 캐릭터가 하단부에 위치하고 글씨가 상단부에 있는 구도는 비슷하게 같지만 그 안에서 재미를 좀 주고 싶어서 제목 타이포를 좀 신경 썼어요. 울퉁불퉁한 질감이라던가 하늘의 질감이라던가 높이 같은 거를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작업을 너무 재밌어 합니다. 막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보고 내가 마음에 드는 적절한 게 딱 나왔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고 아무튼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다음 책 작업은 아직 출간이 되지 않아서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어, 그 전에 스토리 라인을 제가 뭔가 그림을 그리면서 풀었던 반면에 이 그림책은 글에서 시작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글로 시작된 작품이라서 글로서 먼저 많이 이야기를 정리를 하고 들어갔고 나중에 이 책이 출간이 되고 나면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 제가 어떻게 그림책을 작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대략적으로 큰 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조금 해드렸는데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